이천이십사 년도가 밝았습니다. 새해 하늘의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새해 작은 소망이라는 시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보에 나와 있으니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억만금 보석보다 소중한 하루하루, 그 눈부신 은총의 날을 하늘은 올해도 삼백육십오 개나 선물로 주셨다. 나 아직은 서툰 인생의 화가이지만 그 하루에 하루에 매 순간을 사랑의 색깔로, 기쁨과 행복의 곱고 순수한 색깔로 예쁘게 예쁘게 채색하고 싶다. 예쁘게 보람있게 채색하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 아름다운 물들이 들어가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예수로 예수로 물들었네. 올 한 해가 그런 하루가, 한, 한 해가 되기 원합니다. 박수 좀 치겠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서 많이 듣던 노래죠? 우리 어릴 때 많이 불었던 노래입니다. 어, 주님으로 물들기를 원합니다. 노랗게 빨갛게 물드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들어야 되는데 이천이십사 년도가 밝았는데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괴롭히고 힘들게 가로막는 벽이 있습니다. 벽. 사람마다 다 이 벽, 이 벽 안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질병의 벽이 찾아와. 왜 그렇게 힘든지 몰라. 뭐 새해 하늘의 복 많이 받으라는데 질병의 벽이 찾아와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어떤 사람은 물질의 벽이 찾아와가지고 물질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괴로웠습니다. 어떤 사람은 절망해서 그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자살하는 사람들이 주변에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취업이 안 돼가지고 취업의 벽이 있고, 어떤 사람은 새해가 밝았는데도 그놈의 나쁜 습관, 게으름 모든 벽에 쌓여 있어서 붙잡고 있어서 물을 들 수가 없어요. 물을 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벽 앞에 계십니까? 어떤 벽 앞에 계십니까?
벽은 고난, 단절, 불통, 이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만의 벽을 만들어서 살아가고 있어요. 자기만, 자기만의 벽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아직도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인데도 벽 속에 갇혀서 절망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고 상처와 아픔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 자신의 벽을 넘어 자신의 벽을 넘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 인생의 벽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그 속에 다 들어있을 거예요. 첫 번째 벽은요, 따라하겠습니다. 자신의 벽을 시작! 자신의 벽을 제일 먼저 만납니다. 시작! 제일 먼저 만납니다. 예. 올 한해도 벽 중에 벽, 자신의 벽이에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고정관념, 내 인생의 이 한계, 이게 자신의 벽입니다. 자신의 벽. 내가 생각하기는 목사님 하면서 자기 생각과 자기 관념, 관념 속에 그냥 살아서 사는 거예요. 살아서 사는 거예요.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본문 말씀을 자, 본문을 보면요, 엘리사벳이 나옵니다. 엘리사벳 남편 사가랴, 사가랴. 사가랴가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엘리사벳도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사가랴에게 말합니다. 오 절 십이 절 보니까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십이 절. 사가랴가 시작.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라 했습니다. 천사가 네 아내가 아기를 낳을 거래요. 엘리사벳인데. 그랬더니 이 사가랴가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는 무서워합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지금 나이가 몇입니까? 우리 마누라가 나이가 몇인데 아기를 낳을 수 있습니까? 하면서 자신의 벽에 딱 부딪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도 마찬가지예요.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다 했어요. 그랬더니 마리아도 뭐라고 말했을까요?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며. 마리아도 깜짝 놀랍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도대체가? 내 나이가 몇입니까? 예. 저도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처음 깨달았어요. 그때 당시는요, 결혼 제도가 몇 살부터냐? 열세 살이더라고요. 여러분 처음 듣죠? <laughs> 열세 살 소녀예요, 마리아가. 소녀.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내 나이가 몇인데 난 결혼도 남자도 알지 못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자신의 벽에 딱 만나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자신의 벽에 갇혀 사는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한둘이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뭐 목사님, 다 자기 고정관념, 자기 인생의 한계에 머물러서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를 붙잡고요, 그것이 나를 괴롭히고 벽을 넘지 못하게 만들어요. 벽을 넘지 못하도록 자신의 벽에 뛰어넘어야 됩니다. 아멘. 이걸 지금 저 훈련받고 있어요. 주님, 너 자신의 벽 아니야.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나라는 더 뛰어넘어, 더 뛰어넘어. 너 자신만 바라보지 마. 누구 바라봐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올 한해도요, 침례 교단에서 전도 열심히 하라고 전도용품을 공급해 옵니다. 이거 인간의 생각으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자신의 벽에 갇혀 있지 마시고, 예, 뛰어넘어야 노랗게 노랗게 물들이고 빨갛게 빨갛게 물들이고 예수로 예수로 물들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벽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벽, 현실의 벽. 시작. 현실의 벽에 부딪혀 삽니다. 현실의 벽. 담임 목사는 여러분의 현실을 조금은 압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기도 제목이 있고 왜 무엇 때문에 신음하는지를 담임 목사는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 현실 앞에 놓여 있잖아요. 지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왜 이렇게 사는 거야? 내가 왜 이렇게 사는 거야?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부지런히 땀을 흘려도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말도 안 돼. 현실 앞에, 현실의 벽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서 있어요. 새해가 밝았는데도 노랗게 물들어야 할 인생들이 이 현실의 벽 앞에요 갇혀 있습니다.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벽 앞에서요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며 오늘 하루하루도, 아니 어쩌면 그 힘으로 지금 교회에 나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인생을 살다 보면 세 번째 벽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세상의 벽 앞에. 시작. 세상의 벽 앞에 서 있습니다. 세상의 벽.
세상의 벽이라는 것은요, 사람들의 시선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것, 사람들의 비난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게 세상의 벽 앞에 서 있습니다. 열세 살 소녀가 임신을 했으니 했다니 어떡합니까? 세상이 손가락질을 하고 돌로 던져서 죽을 상황, 세상의 벽 앞에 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자신의 벽 앞에, 현실의 벽 앞에, 세상의 벽 앞에 상처 입고 상처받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곳저곳에서 말하고 다녀요. 해방되고 싶어요. 나 좀 해방되고 싶어요. 돈에서 해방되고 싶고 환경이 좋지 않아 해방되고 싶습니다. 예, 김영우 의원님 환경운동하고 돌아다니시잖아요. 해방되고 싶어요. 어떤 사람은 치유받고 싶습니다. 지금 상처가 곪아가지고요, 곧 터질 것만 같습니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은 이놈이 말 저 말하면서 아픔과 슬픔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인생의 벽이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고 우리를 멈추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종환 시인의 담쟁이라는 시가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느낄 때 담쟁이는 말없이 벽을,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도 없고 씨앗 한 톨도 없는, 살아갈 수가 없는 절망의 벽을 향하여 담쟁이는 앞으로 나아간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 한 잎이 수천 개의 담쟁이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그 벽을 넘는다. 인생의 벽을 만날 때, 절망의 벽, 어쩔 수 없는 벽을 만날 때 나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벽을 넘지 못하면 우리 인생은 벽에 갇혀서 올 한해도 이 모양 이 꼴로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벽에 갇혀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목이 내 앞에 있는 벽을 넘어라. 믿으시면 아멘. 아멘. 벽을 넘어야 예수님을 만나고 벽을 넘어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우리가 경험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어, 그래서 아멘을 좀 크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갇혀져 있는 벽을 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내 인생의 벽을 넘기를 원합니다. 내 가정의 벽을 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여기서 머물지 말고 벽을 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벽을 넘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천사가 말해주더라고요. 천사가 벽을 넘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오늘 천사가요, 본문에 삼십이 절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벽을 넘으면 너 예수 만난다. 예수 만난다. 예수는 어떤 사람이냐? 삼십이 절에 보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예, 예수, 예수. 그 예수를 만난다는 거죠. 마리아야, 네가 자신의 벽, 현실의 벽, 세상의 벽을 뛰어넘으면 삼십오 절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이 예수로 예수, 예수 만날 것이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다윗의 왕위를 가지신 분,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분 만난대요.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시는 분, 그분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만날 것이다. 이렇게 천사는 말해 주었습니다. 결국은 마리아는 인생의, 인생의 벽을 넘어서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다윗의 왕위를 가지신 분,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오늘 우리도 벽을 넘어야 합니다. 아멘. 내 인생에 갇혀있는 벽에서 주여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 인생의 벽을 넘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아멘.
아멘.
이렇게 설교가 끝나면요, 명설교가 아니에요. 목사님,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어떻게 벽을 넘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마리아는 자신을 가로막는 에워싸고 있는 벽을 넘었을까요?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받아라. 시작. 은혜를 은혜로 받아라. 아멘. 은혜를 은혜로 받아야 이 벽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팔 절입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아멘. 마리아에게 은혜를 받은 자여, 너는 은혜를 입었다 했습니다. 아니, 마리아가 지금 은혜를 받았습니까? 서율구 집사님, 세상에 생각을 해봐요. 지금 열세 살 소녀가 결혼도 안 했는데 임신을 하니 이게 무슨 은혜입니까? 수치고 저주고 수치지 않겠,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합시다. 은혜다. 시작. 은혜다.
아멘. 말은 잘하십니다. 예. 목사님, 생각을 해봐요. 내가 지금 이런 무서운 질병이 왔는데 무슨 은혜입니까? 지금 저주 아닙니까? 지금 고민해봐야 돼요. 우리 김성환 집사님 오늘 일 등으로 오셨어요. 일주일에 세 번이요 투석하시는 집사님이십니다. 생각할 때마다 막 가슴이 아프고 기도가 됩니다. 주님, 지금 내 인생에 질병이 찾아왔는데 이게 무슨 은혜입니까? 저주 아닙니까? 지금 내 인생이 실패가 실패로 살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은혜입니까? 저주지, 저주지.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다 저주로 생각해요. 다 저주로 생각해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은혜라. 시작! 그것이, 한 번만 더 시작! 은혜를 은혜로 받아야 지금 나만의 벽 속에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내 현실 앞에서 저주다, 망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그 벽 속에서 죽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초조하며 삽니다. 그러나 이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다. 아멘. 이렇게 받아들이면 벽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아멘. 주여, 오늘 마리아가 그랬습니다. 마리아가 그랬습니다. 삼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뭐라고 말했습니까? 마리아가 삼십팔 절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세상에 마리아는 열세 살 소년데 너에게 아들을 낳을 거다. 이해관계 무슨 이게 수치지요? 이게 내 인생의 저주인데 이게 무슨 은혜입니다. 아니에요. 은혜다, 은혜다. 깨닫고 마리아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문이 열렸어요. 문이 열렸어. 길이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 현실 앞에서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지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예. 과거의 슬픔 아픈 일들 실패라고 생각하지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은혜를 입은 자여 시작. 예. 여러분들은 뭘 입었다고요? 은혜를 입은 자예요.
이 마음으로 살면 여러분 자신의 벽, 현실의 벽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저주가 아니야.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야. 아멘. 은혜로 받아들이면 그 벽을 넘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서 은혜를 받은 자여 시작. 누굽니까? 접니다. 이혼율이요 엄청납니다. 이혼했다고 저주하고만 살 것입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살겠습니까? 재혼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놈의 재혼을 했는데 저 왼수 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내 꼬라지가 뭐 그렇고 살면 뭐합니까? 이것이 은혜다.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아멘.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아멘. 그러면 넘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그거, 지금 그 벽이 따라합시다. 은혜구나. 시작. 아멘.
아멘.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아멘. 구십일 세 넘으신 우리 어르신, 네. 내 나이가 눈 깜짝할 사이에 뭐 여러 거 어떡하면 좋아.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여러의 신세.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넘어요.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지금 중요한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이야기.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을 덮어라. 시작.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을 덮어라. 아멘. 그래야 벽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따라하겠습니다. 덮어라. 시작. 삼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그래서 마리아가요 벽을 넘기 위해서 삼십오 절 보니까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다. 아멘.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여러분을 덮으실 줄 믿습니다. 돈 얻을 능력도 주시고 건강도 덮어주시고 아버지 믿음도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덮어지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것 놓고 기도하고 가셔야 돼요. 예. 주님, 내 인생은요, 내 고정관념, 내 인생 한계는 여기까지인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덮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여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